어, 어서와 랑이 유튜브에. Hi, hi, hi.
아, 여보세요?
아, 팡이 어머니!
아, 랑이 어머니!
아, 팡이 어머니 반가워요.
아니, 이게 얼마만이야?
팡, 팡이 어머니 이게 얼마만이야?
아유, 이게 얼마만이야? 이게 얼마, 아, 진짜.
아이고, 잘 지냈어요? 아이고 참.
아, 잘 지냈지, 지냈지.
아, 아, 좋구만, 좋구만.
또 이렇게 또 쉬는 날이랑 우리가 만났네, 또.
아, 팡이 어머니 너무 보고 싶었어.
<laughs>
<laughs>
어우, 한시라도 못 보다가 그냥, 어? 입에 가시가 돋겠어.
난 입에 같이 돋아버렸잖아.
<laughs> 어쩐지 많이 찾아오더라.
<laughs> 너무 보고 싶어서 혼자 지켜봤어.
<laughs> 아, 소리 일로 해야겠대. <laughs> 아니, 다들 너무하시네.
왜 그래요, 님들?
맞아.
마음이 아프네요.
우리가 왜?
맞아. 아, 아줌마 같다고요?
우리가 왜?
어머.
어머, 어머, 애도 안 달렸는데 무슨 그런 신뢰를.
어머, 어머! 어머! 그런 신뢰를! 무슨 소리지?
어머, 너무한다, 너무해.
어머. 너무해다, 진짜.
본인들이 더 잘할 텐데. 뭐가요? 뭘 알아요?
조용히 하세요! 닥쳐!
아, 더 부를 사람이 누가 있죠? 저는 친구가 없어요.
저도 친구가 없어요.
아.
몰라, 눈물 난다. 향이 언니? 내가 꼬실게. 기다려봐.
<laughs>
오케이. 오 개월 기다려. Do, do, do you, do you know 스트리머 칼베롬, 칼베롬, 칼베롬 하실?
<laughs> 이미 온다고 하셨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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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했어? 아씨.
<laughs> 두유노, 두, 두유노 스트리머 칼바람 하실은 뭐야?
아이, 씨, 씨. 아이씨. 아이씨.
두, 두, 스트리머 칼바람 하실을 아시나요? <laughs> 이 혼도, 혼도.
그거 알린 다음에 안다 하면, 오케이!
응.
Come on!
고고, 고. 어, 당장 고.
그거.
어. 절대 고. 절대 바로 시작이지.
칼바람 허실? 하려고 왔는데, 이미 온다 함.
허실, 허실.
어여우셈.
칼바람은 되지 않을까요? 헉, 되지?
돼지? 이런 개돼지!
아.
어?
어?
깜짝이야. 어? 에?
어?
에?
안녕하세요. 어?
뭐라고요?
이거 뭐야?
에?
이거 뭐야? 약간 노림수인데?
에? 뭐라고?
아니, 랑이 어머님.
개돼지?
아, 아빠.
나한테 한 소리야?
랑이 어머님.
아니야! 무슨 소리야!
랑아, 실망이다.
아니야!
이때까지 즐거웠고 잘 지내.
아니야!
우린 여기까지야.
아니, 아니야!
빨리 해명해!
해명할게. 자, 노래
해, 명,
해명하란 말이야.
들어와봐.
해,
노래 들어와봐.
음.
팡이 어머니 닉네임에 개돼지단이야.
해, 명, 해, 해, 명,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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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 해.
저번 닉네임에 개돼지단이라니까? 조용히 해, 어머니! 팡이 어머니!
조용히, 조용히 해, 어머님은 무슨 반존대야, 이게. 무슨 약간 설레야 되는 부분인가? 아, 아, 심쿵.
<clears throat>
아니, 뭐, 이게 무슨, 무슨 반존대야.
잠깐만.
냐미, 냐미.
해, 에, 명, 엉, 해, 에.
아, 허공 개돼지 형님 어서오세요.
해, 명, 명, 해, 명, 해, 해, 명, 해, 해, 명.
응? 해, 명, 명, 해, 명, 해. 아, 잠깐만, 이거 뭐가 안 맞아.
그냥 제가, <laughs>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아니, 내 정지 없는데.
그냥 제가 나갈게.
어, 이거 머리가 늙어가지고 머리가 안 좋아하는구만. 이거 진짜 못한다.
여기 님들 안 맞으신 것 같은데, 안 맞으신 게.
어. 이거 탕일까요?
어떤가요? 뭐, 뭐 하셨는데?
이거 할까요? 이거 할까요? 이거 할까요? 이거 할까요?
이건 뭔, 아, 이거구나. 룰루 스킨 뭐, 뭐
그냥
아, 어, 그거요.
낄까요?
<laughs> 그냥 골라주기 귀찮은 거 아니죠?
어, 그거요.
<laughs>
어, 언니 그거. 어, 언니 그거 좋다. 어, 그 스킨 좋다.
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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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그 스킨도 좋고.
뭐, 뭐, 다 좋다고? <laughs>
어,
어.
아, 아, 다 좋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것도 어울리고 저것도 어울리네.
다 좋은 걸로.
어, 어, 저것도 올리고, 어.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자기는 안 어울린 게 없어, 자기.
뭐라고? 개돼지라 그랬다고?
어. <laughs>
뭐라고? 개돼지? 자기야, 실망이다.
여기서요?
오늘 한강 따뜻하나요?
<laughs>
어, 오늘 날씨 좀 따뜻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어.
같이 손잡고 갈까? 나들이 갈까?
아, 아, 좋아. 나는, 나는, 헐, 헐.
거기서 밀어버릴 수도 있어, 조심해.
팡이 어머님 살려주세요.
<laughs> 어머, 어머님 조용히 하라며.
<laughs> 팡이 어머니, 팡이 어머니.
어머님 조용히. 어머님 조용히 해.